여기 한 남자가 있습니다. 두 아이와 아내를 가진 중년의 가장이죠. 부친으로부터 물려받은 장난감 회사의 사장이며 나름 성공적이고 존경받는 인생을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이 년 전부터 심각한 우울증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약물치료, 상담, 취미생활 등 우울증에서 벗어나기 위한 모든 방법을 다 써보지만 아무런 효과도 없습니다. 한때 단란했던 그의 가정은 장례식장이 되어버립니다. 그의 부인은 일에 파묻혀 불행한 현실을 잊으려고 하고 장남은 아버지와 닮은 자신의 모습을 혐오합니다. 막내 아들은 투명인간이 되어 아버지의 눈에 안 띄는 것이 소원입니다. 그의 우울증은 잉크와 같이 주변 가족들을 물들입니다. 모든 것을 빨아들여버리는 블랙홀처럼요. 그러던 그에게 어느 날 비버가 찾아옵니다. 영화 속 마음을 읽다의 권순재입니다. 재미있는 사람, 쾌활한 사람, 에너지 넘치는 사람이 대세입니다. 티비에서는 화려한 연예인들이 그들의 외모만큼이나 화려한 인맥과 입담을 자랑하고 친구들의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는 해외여행, 맛집 사진들로 넘쳐납니다. 모두가 앞다투어 나는 행복하다고 외치는 가운데 우리는 불안해집니다. 왜 모두가 이렇게 행복한데 나는 그렇지 않지? 내가 뭐가 잘못된 건 아닌가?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어두운 부분을 꽁꽁 숨기고 삽니다. 칙칙한 사람, 내성적인 사람은 아무도 좋아하지 않을 것 같아서죠. 남들 하는 대로 여름휴가 때는 근사한 해외여행 한 번은 가야 하고 멋진 몸매를 위해 무리해서 개인 피티를 끊거나 취미생활을 시작하기도 합니다. 남들처럼 살려고 애쓰는 당신에게 이 영화가 묻습니다. 행복한가요? 아니면 행복을 연기하면서 살고 있나요? 우울증을 견디다 못해 자살을 시도하던 월터는 우연히 누군가 쓰다 버린 비버 인형을 얻게 됩니다. 스스로의 의지인지 아니면 우울증이 악화되다 못해 망상이 만들어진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는 인형으로 자기 자신을 표현하기 시작합니다.
Wake up! Toys. I mean,
이제 월터는 자신의 말과 행동 대신 왼손의 비버 인형으로만 자신을 표현하기 시작합니다.
blow it up. Louder! Blow it up! Blow it the fuck up! Blow it up! Blow it up! Right. Too right, mate. You can blow it up. Start again. Who are you? I'm the Beaver, Walter, and I'm here to save your goddamn life.
우울과 무기력을 비버 인형 뒤에 숨기고 쾌활하고 활기찬 모습을 연기하는 월터는 마치 외로움과 공허감을 숨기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슬픈 자화상 같습니다. 열정 넘치는 사업가를 연기하는 비버는 주변 사람들이 바라는 월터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그의 본 모습은 무력감과 우울증에 찌들은 불행한 남자일 뿐이죠. 사람들이 원하는 자신의 모습과 내면의 자신의 모습의 충돌을 견디지 못한 그는 월터와 비버로 분열해버리고 비버는 점점 월터의 자리를 차지하기 시작합니다.
Walter was, well, ill-prepared to handle. Basically, Walter's been a loser. Which is why, as of now, he is resigning. And putting me in charge.
대상관계 정신분석학자인 도널드 위니캇은 인간의 정신에 있어서 특정 증상이나 질환보다는 주관적인 삶의 만족감이 중요하다고 믿었습니다. 그에 따르면 건강한 정신을 발달시키기 위해서는 타인의 평가와 상관없이 느낄 수 있는 인생의 보람과 만족감이 필요합니다. 이를 존재의 연속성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이 존재의 연속성을 위해서는 안아주는 환경과 충분히 좋은 어머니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유아는 초기에 자신이 전능하다는 주관적인 환상의 세계에 사는데 어머니가 아이의 환상에 적극적으로 반응해주면 아이는 이를 자양분 삼아 좌절을 이겨내고 외부 세계와 소통할 수 있게 됩니다. 반면에 어머니가 자신의 행동으로 유아의 행동을 대체해버린다면 아이는 어머니의 행동을 자신의 것인 양 받아들입니다. 이것이 거짓자기와 참자기라고 하는 개념인데요. 거짓자기는 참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만들어지지만 극단적인 경우 거짓자기가 참자기를 완전히 대체해버립니다. 그 결과 주관적인 중심을 가지고 자신감 있게 외부 환경과 소통하는 것이 아니라 타인들의 기대와 자극에만 기대어 불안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거짓자기인 비버가 사람들에게 사랑받을수록 참자기인 월터는 텅 비어가게 됩니다.
Is this what you Is this progress? Christ, woman!
주관적인 중심이 취약했던 월터는 다른 사람의 기대를 저버리느니 자신을 죽여버리는 것을 택합니다.
He's suffering from depression, not amnesia. You think the problem is he can't remember things?
그래서 월터는 자신의 과거 모습을 보여주며 옛날의 남편으로 돌아오기를 바라는 부인의 눈물 섞인 호소에 화를 내며 거절합니다.
He can't go back, don't you see that? This is all in the past, and dredging it up. You know where this leads? You know where this water goes? To a tenth floor balcony, tied to a shower curtain rod. Is that what you want? We are not going down that street again, Meredith. This man is a dead end. He's gone. He has to be.
참자기와 거짓자기의 갈등으로 힘들어하는 것은 주인공 월터뿐만이 아닙니다. 영화는 다른 사람의 글을 대필해주면서 돈을 벌지만 정작 자신이 어떤 글을 쓰고 싶은지 갈피를 잡지 못하는 월터의 아들 포터와 오빠에 대한 그리움을 숨기고 그림에 대한 열정을 숨긴 채 우등생을 연기하며 살아가는 포터의 여자친구 노아를 통해 영화의 주제를 드러냅니다. 자신이 아닌 무언가가 되어야만 하는 닮은 꼴의 세 사람은 모두 결핍되고 생동감 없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우리는 종종 사회에서 바라던 훌륭함의 조건을 한 몸에 가지고 있으면서도 공허해 보이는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과는 아무리 노력해도 좁혀질 수 없는 마음의 거리를 느끼게 되죠. 우리는 그 사람 전체를 만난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비버를 만나고 온 것입니다. 거짓자기의 삶은 자신의 마음 전체로 다른 사람과 관계할 수 없습니다. 결국 삶 자체가 빈약해집니다. 월터의 거짓자기의 인생은 가족의 인생 또한 공허로 채우게 되고 결국 월터의 가족은 월터를 떠나게 됩니다.
가족영화 비버는 그동안의 가족영화의 해피엔딩과 궤도를 달리합니다. 대부분의 가족영화에서는 상처가 봉합되고 갈등이 치유되며 모두 함께 행복하게 사는 것으로 결론이 납니다. 하지만 영화는 그것이 해결책이 아니라고 합니다. 매일 괜찮은 척하면서 마치 다른 사람이 된 것처럼 힘차게 사는 것은 영혼을 병들게 하는 행위이며 남의 욕망보다는 자신의 욕망을 똑바로 보고 자기 자신으로서 인생을 살아나가는 것이 진정 가족을 위하는 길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영화는 가족 공동체의 회복 대신 독립된 인생으로서의 완성을 택합니다. 영화의 절정부에 비버에서 벗어나기로 한 월터가 자신의 왼손이기도 한 비버와 벌이는 사투는 우스꽝스럽지만 동시에 비장합니다. 이 장면은 개인이 사회에서 자신의 진짜 모습을 드러내려고 할 때 감당해야 하는 두려움과 반발을 상징합니다. 누군가는 사회에서 바라는 모습이 너의 진짜 모습이라 설득합니다. 누군가는 진짜 모습을 보이면 외톨이가 될 거라고 겁을 줍니다.
Don't do it.
누군가는 당신에게 강요되는 이 모든 것이 사랑이라며 달콤하게 회유합니다.
It'll be worse than before. Much worse. You want to end up a worthless, lonely piece of shit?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실체 없는 두려움이라는 것을 깨달은 월터는 자신의 왼손을 베어내며 선언합니다.
You're nothing without me, Walter. Nothing. The only part of you that works.
그리고 그는 비버에서 월터로 돌아옵니다.
What if some of human experience is just something you inherit, like curly hair and blue eyes?
월터는 비버에서 벗어나 재활을 위해 노력합니다. 그는 이제 자신을 위한 인생을 살려고 합니다.
What if pain is just in your D N A and tragedy is your birthright?
비록 그것이 가족들을 슬프게 할지라도 사회적으로 패배자의 모습이더라도 이제 그는 자신의 모습에 충실하고자 합니다.
When I was a little kid,
포터는 아버지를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all I ever wanted was to be like you.
강하고 능력 있고 쾌활한 슈퍼맨이 아니라 약하고 비겁하고 버림받을까봐 두려워하고 자신과 마찬가지로 자신의 아버지를 미워하는 아버지를 한 명의 인간으로 이해하고자 합니다.
I anybody else.
노아는 과거를 받아들이고 그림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세 명 모두 남이 정해준 사랑받는 조건에서 벗어나 참자기를 찾기 위해 떠납니다.
Right. I guess I stick to Apparently I'm honest.
영화 비버는 한 명의 독립된 인격이 되기 위해 극복해야 할 고통과 이에 대한 주변 사람들의 존중과 배려를 그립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할 때 그 사랑은 그의 긍정적인 일부하고만 하는 것이 아니라 긍정과 부정이 혼재된 그의 전체 모습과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그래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게 됩니다. 물질적인 가치가 모든 것에 우선하는 오늘날, 우리는 나약하고 무력한 우리 자신을 숨기는 데 급급한 나머지 진짜 나를 텅 비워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영화는 말합니다. 당신이 힘들고 무력한 모습을 보여도 괜찮다고. 당신의 진짜 가족과 주변 사람들은 여전히 당신을 사랑해 줄 것이라고 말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모든 게 잘 되고 있어 라는 공허한 거칠애보다는 무력하고 두려워도 혼자가 되지 않을 것이라는 신뢰와 타인의 나약함을 용서할 수 있는 관대함이라고 말합니다. 영화 비버였습니다.